여보세요? 아, 아니, 네, 잘 지냈어요? 제 목소리가 괜찮을까요? 잘 들릴까요? 잘 들려요? 다행이네. 이게 기차여서 다행히 승객분들은 많이 안 계신. 목 안 나갔어요. 좀 작게 얘기하는 중. 네, 저는 기차로 가고 있어요. 아, 왜 기차 타냐고? 그 노포기 일정이 있었어가지고 기자간담회쯤에 미리 기차로 따로 예약을 했어요. 네. 저도 보고 싶었어요. 네, 저 회사분 팀장님이랑 같이 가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컨디션, 네, 오늘 제 컨디션 괜찮아 보이지 않았나요? 저녁을 먹기는 했는데 여기 역에서 어묵이랑 좀 사서 먹었어요. <laughs> 고추 어묵이랑 그냥 플레인 어묵, 치즈, 콘치즈 어묵이랑. 네. 눈은 네, 뭐 정말 괜찮고요. 부산 어묵 글쎄요. 제가 먹은 건 환공 어묵이네요. 맛있긴 한데 맛이 없는 어묵도 있나요? 네, 오늘 워터밤 무대 처음으로 몬스타엑스가 했었는데, 네, 재밌었어요.
아, 삼진 어묵이었어. 상탈은, <laughs> 아, 사실 뭐, 예, 뭐, 비하인드가 좀 있긴 있는데, 뭐, 결국은 뭐 제가 욕심이 그득그득하니까 벗지 않았을까. <laughs> 뭐, 우리 안 벗기로 했는데, 예. <laughs> 내 손으로 내가 벗은 걸 뭘. 예, 아무튼, 아, 봐준다고? 아, 고마워. <laughs> 예, 그래서 당일치기로 부산을 왔다가 이제 가는 중인데, 몬베베들이, 예, 허니가 했던 얘기 있는데, 몬베베들이 재밌게 즐겨줘서 분위기가 더 살아서 잘 마칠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. 사실 모니터나 이런 것들이 뭐 좋지는 않았겠죠. 당연히 모든 가수들한테 그랬겠지만, 근데 오늘도 덕분에 재밌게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. 아, 카스쿨. 그러니까 Because of you had fun tonight. 네, 저도 재밌었어요. 팬분들이랑 함께 하는 시간은 항상 너무 소중하고 저한테, 예, 재밌는 시간이고, 예, 그렇습니다. 아니 뭐, 현장 느낌? 생각보다 관객분들이 많아서 좀 놀랬고, 그리고 이전에 앞전에 저기 MC 봤던 재민 형님, 재민 형님이 몬베베들 많이 왔다고 알려줘가지고 저희도 또 기분 좋게 공연했었어요.
부산이 원래는 서울보다는 보통 좀 더 덥죠. 근데 글쎄요, 뭐 서울보다 더 덥다라는 생각이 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잠깐 있었어서. 오늘 셀카 찍었죠. 아직 뭐 안 올라갔나? 아, 끊겨. 아, 터널인가 보다. 아, 못 먹고도 나왔어요? 아, 남찍사 올라왔어? <laughs> 머리에 뭐 묻었어요? 어묵인가? 아, 씻고 왔어요. 네. 아, 마스크. 잠깐만요. 그냥 요 정도. KTX. 네. Don't speak. 사실, 예. 저 창균이가 허리 통증을 얘기했던 거는 사실 조금 기간이 됐어요. 어이구. 핸드폰에 핸드폰이 비쳐버리네. 상관없죠, 근데. 네. 예, 근데 이제 좀 이렇게 치료를 하면서 워터밤까지 하고, 그리고 좀 휴식 시간을 가지려고 했었는데 그 전에 좀 통증이 많이 올라온다 그래가지고 아쉽게도 급하게 같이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. 그렇죠. 건강이 제일 중요하죠. 너무 멤버들한테 전화를 막 돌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지 않아도 된다 그랬습니다. 네, 저도 건강관리 참 잘 해야죠. 어려워요. 어려운 거 투성이에요. 아, 조금만 하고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. 그래요. 오늘 아무튼 저희는 무대 잘 마쳤고요. 그리고 네, 토요일이죠. 오늘 주말 잘 보내고, 그리고 네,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하도록 할게요. 오늘 좀 기차에서 조용히 라이브를 해봤는데, 네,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